예, 안녕하십니까. 소림사 수제자입니다. 예, 오늘 함께 알아볼 종목은 이 대창이라는 종목인데요. 음, 이 대창은 무슨 종목인가 부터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대창 같은 경우에는 음, 이때 한 오월달에 이게 무슨 종목으로 왔습니까? 예, 한 오월달에는 이게 그래핀 관련주로 상승을 했었네요. 예, 상한가 가고 점상도, 아, 상한가 두 방 가고, 뭐 그래핀 이슈가 이게 뭐 국유지지 같은 경우에는 이게 그래핀 이슈로 고점에서 유지를 했는데, 이 같은 경우에는 예, 우선 한번 시세를 주고 쫙 주가를 쫙 뺐죠. 예, 그리고 거의, 거의 바닥까지 그냥 빼버렸습니다. 그리고 횡보를 한 이후에 예, 흐름이 나쁘지 않았어요. 예, 나쁘지 않았는데 예, 이때 최근에 십이월 초, 십이월 오일날 이게 사, 상한가까지 갔었네요. 예, 이거 왜 간 거지? 잠시만요. 예, 이게 대창 그래핀, 그래핀 관련주로 갔었고, 지금 현재 아, 예, 총선 관련주로 또 이게 엮여가지고 아마 이때 상한가까지 갔었네요. 예, 금요일날 아마 이 이낙연 관련주들이 아마 전부 다 빨간색이었을 거예요. 예. 근데 그 중에 또, 또 이 새로운 종목이 나오면서 상한가까지 갔었네요. 예, 지금 흐름은 어, 딱히 나쁘지는 않습니다. 예, 지금은, 어, 최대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전에 매물대들을 그냥 한 방에 뚫었는데, 어, 좀 하락 조정이 오더라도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천오백 원에서 천사백 원은 어, 이탈하지 않고 지지를 해줘야 단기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예. 우선 이전에는 이게 그래핀 테마로 상한가 갔다가 다시 상한가 한번 더 갔었죠. 이때는 힘이 강했다라는 게 느껴지는데, 이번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약간 거래량도 뭐 이전보다는, 이전보다 비슷하긴 한데, 음, 상한가를 가지 못했고 다시 눌렸다가 다음날, 예, 그냥 조정이었죠. 조정 구간인데, 우선 이번 주에, 예, 이 대창이라는 종목은 주가가 어디를 지켜야 되냐, 어, 천오백 원에서 천사백 원 정도는 지지를 해줘야 되겠다 라고 보여집니다. 그럼 주봉으로 한번 볼까요? 예, 주봉 같은 경우에는 현재 흐름이 어, 나쁘지는 않습니다. 예, 이전에 저항대들을 아마 강력하게 소환을 했는데 아마 조금 아쉽지 않을까, 예, 좀 지지를 하는 게 좀 부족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 예, 주봉도 마찬가지로 이게 다음 주에 어, 좀 조정이 오더라도 이 천오백 원, 천사백 원은 좀 최대한 지지를 해줘야 단기 반등이 그나마 한 번 더 추가 상승이 나오는데 어렵지 않을 거라, 예, 보여집니다. 주봉상으로는 우선 흐름은 나쁘지 않고, 우리 월봉으로 한번 보겠습니다. 어, 월봉 같은 경우에도 흐름은 지금 나쁘지는 않아요. 예, 이전에는 예, 한번 갈 때 이게 완전 제대로 갔었죠. 이전에 저항을, 저항대를 강력하게 뚫으니까 예, 시세가 나왔고, 지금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예, 어, 흐름은 나쁘지 않습니다. 지금 천오백 원, 천사백 원, 최대 천사백 원을 지지를 하면서 좀 여기서 주가가, 주가가 지지를 해준다면은 다시 한번 예, 이런 그림이 나올 수도 있겠죠. 예, 아마 쌍고점, 예, 단기 쌍고점을 맞고 다시 빠질 수 있는 그림이 나올 수 있는데, 예, 이거는 어디까지나 상승하기 위해서는 다음 주 천오백 원에서 천사백 원은 지지를 해야 된다 라는 생각이 보여집니다. 예, 일봉, 주봉, 월봉 흐름은 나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재무는 어떻습니까? 예, 지금 재무는 지금 현재 그냥 뭐 우선 빨간불은 계속 유지를 하고 있죠, 최근에. 그리고 지금 예, 단일가 문제 없고, 그리고 매매 동향 한번 보겠습니다. 예, 매매 동향은 어, 최근 개인이 어, 아예 급등할 때 많이 샀는데 지금은 외인이 조금 조금씩 담고 있어요. 아마 이게 좀 조정이 오면은 이게 개인 물량을 좀 뺏기 위해서 조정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우선 다음 주에 천사백 원에서 천오백 원은 지켜야 된다 라는 결론이고, 지켜야만이 또 추가 상승을 하는데 시간이 걸리지 않는다. 예, 최대한 빠르게 상승하려면 다음 주 천사백 원에서 천오백 원은 지켜야 된다 라는 결론이 나오네요. 또 천사백, 천사백 원 이탈하면은 다시 주가는 어떻게 된다? 다시 이런 그림이 나오겠죠? 예? 천사백 원 이탈하면 이런 그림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여기서 최대한 지키면서 다시 천오백 원 올라왔을 때 이렇게 상승이 가능하겠죠? 예, 우선은 이것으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